엄마, 왼쪽. 오른쪽, 오른쪽.
아,
오른쪽 트럭, 오른쪽 트럭.
있어요. 아!
와, 야, 비가, 야, 안 보여.
야, 안 보여.
야, 안 보여.
야, 쟤 왜 이렇게 빨리 가?
야, 와이퍼 개빠르게 움직이자. 아무것도 안 보여.
야, 다 와이퍼 론나 빨리.
근데 이때 우리가 밖에 있었으면 맞았겠다. 끌리겠다. 야,
아, 비 개 많이 오네.
왼쪽 오른쪽 하나 있어요. 바로 뒤에 하나 있어요.
앞이 안 보여.
바로 뒤에 하나 있어요.
아,
아 몰라, 나 앞만 보고 가고 있어 지금.
옆에도 찍어.
왼쪽에 하나 있어요. 왼쪽에.
이제 안 온다.
왼쪽 택시 있어요.
아니네.
들어온다 이제.
어, 다행이다.
아니야, 여전히 많이 와.
아니야.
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, 왼쪽.
우와, 나 벼락 치는 거 봤어. 아, 진짜, 진짜. 야, 나 봤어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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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프장, 골프장.
야.
우혁이랑 같이 다니면은 자해자해가 많이 나는 것 같아.
골프장이 안 보여.
와, 지렸다.
근데 사표도 나고.
얘들이 안 보여.
야, 야, 스펙타클하다, 스펙타클.
뭐가 있는 거야, 저기. 뭐가 있는 거야? 다리를 만드는 거야, 저기?
뭐야?
뭐가 있는데 안 보여. SCP 아니야?
아, 제발 여기 터널 하나만 있더라. 아, 여기, 일단 여기 터널이다.
터널이다, 터널이다. 터널.
어, 비 진짜 많이 온다.
와, 세차장이야, 이거?
어,
아,
그러네.
야, 세차장이네,
진짜.
에이, 문.
세차장.
아!
아!
아! 문 닫아.
야, 밖에.
꿀잼스.
제임스.
야, 난 눈이 빠질 것 같아.
맞지진 않아.
야, 뒤에 뭐.
엄마 응원해줘.
야, 너 뒤에 봐봐.
야, 포로, 야, 쉐보레 온다, 엄마. 다 비상등으로 오네.
오든지 말든지 나는 내 갈 길을 갈게요.
아!
더 빨리는 못 가겠어.
그래.
뒤, 오른쪽 하나 있어. 이게 왼쪽이고, 이게 오른쪽이야. 네? 이게 오른쪽, 아, 왼쪽, 왼쪽. 왼쪽에 트럭, 왼쪽 트럭.
왼쪽, 왼쪽 트럭. 지금 뒤에 세브레 하나.
네, 오래.
진짜, 어, 지금 좀 많이 계셨다.
어, 많이 좋아졌어.
야, 다 그쳤는데, 이제? 아, 뭐야.
와, 다행이다. 와, 저기 짚고 있었네, 뭐.
그래도 빨리 가면 안 돼.
야, 오, 야, 야.
벼락 치는 거 같아.
비가 있어.
맞아, 미끄러워가지고.
나이스, 나이스. 살았다.
저기, 정자들.
야, 아까처럼 오면 진짜. <laughs> 야, 무서웠어, 이모는.
재밌었다.
재밌었다.